안녕하세요. 제가 작년 1월에 결혼을 했는데요. 남편이 혼자 자취하던 집에서 둘이 함께 산 지 1년이 좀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드디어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 보통은 결혼을 하면서 돈을 합쳐서 신혼집을 새로 마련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희는 남편이 살고 있던 집의 전세 기간이 좀 애매하게 남아 있었어서 결혼 후 1년 정도는 남편이 살던 집에서 같이 살다가 그 이후에 집을 매매를 하던 또 한번 전세로 이사를 하던 좀 고민을 해보자 이렇게 하고 결혼을 했었습니다. 둘이 결혼을 결정하고 집을 합치려고 그동안 모았던 자취찜들을 좀 많이 버렸고요. 상당히 미니멀하게 살림을 차렸었어요. 집에 남는 공간이 많이 없었어서 불필요한 소비를 좀 자연스럽게 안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둘이 돈을 모아서 1년 만에 꽤 많이 모을 수가 있었고 확실히 결혼해서 경제를 좀 합치는 게 돈 모으는 데는 상당히 유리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둘이 열심히 모은 결과 이번에 30평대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결혼 1년 만에 주거 환경이 크게 바뀌게 되어서 둘 다 되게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이사를 앞두고 설레고 하는 요즘인데요. 사실 새 집을 고르기까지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가장 먼저는 저랑 남편이 새 집을 매매할 거냐 전세로 들어갈 거냐 여기에 대한 합의를 좀 했어야 되는데 직장 위치를 따져보니까 서울 강남구, 송파구, 강동구 정도가 후보군이 되더라고요. 또 지하철역 인근이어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집보다는 좀 더 여유가 있는 공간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컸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지역의 지하철역 인근을 찾다 보니까 매매 가격이 진짜 엄청 비싸더라고요. 저희가 결혼하고 돈을 열심히 모으긴 했지만 이번에 매매하는 건 좀 무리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요. 그래서 이번 타이밍에는 전셋집을 알아보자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실 제가 결혼 전에 신축 빌라에 전세로 들어갔다가 사기당할 뻔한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또 한 번 빌라에 전세로 들어가는 건 정말 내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아파트로 전셋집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정말 많은 동네랑 집들을 보러 다녔는데요. 사실 처음엔 집을 매매하는 것도 아니니까 돈을 많이 쓰지 말자라고 해서 최소한의 금액으로 전세를 맞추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일단 최근에 서울 전세가가 다시 오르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처음 잡았던 예산 안에서 볼 수 있는 집들이 갈수록 점점 줄어드는 게 좀 느껴지긴 했어요. 그리고 금액이 맞는 집들은 좀 너무 좁거나 혹은 지하철역에서 거리가 멀어서 출퇴근하기엔 좀 무리가 있다거나 혹은 저희 맘에는 어느 정도 들지만 뭐 동네 같은 단점들이 있어서 나중에 저희가 이사를 하고 싶어도 집이 잘 안 나갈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혹은 집에 근저당이 설정이 돼 있거나 집주인이 법인이거나 심지어 외국인인 경우도 봤습니다. 집이 좋은데 가격이 싸면 무조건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더 예산을 높여서 결정을 하게 됐어요. 강동구의 아파트로 전세로 들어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강동구에 가게 된 이유는 여러 동네를 둘러보다 보니까 확실히 강동구에 아파트 단지들이 많기도 하고 또 주택 공급도 많다 보니까 전세가가 다른 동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꽤나 저렴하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동네들은 전세가가 많이 올랐는데 강동구에는 저희가 집을 보러 다닐 때 별로 그런 전세가가 많이 올랐다는 체감을 하진 못했었고, 심지어 부동산이랑 집주인분들도 전세를 빨리 빼고 싶어 해서 네고도 좀 적극적으로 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강동구가 여러모로 저희 니즈에 잘 맞는 지역이었고 거의 2달간 집을 보러 다닌 끝에 결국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아서 전세 계약을 완료를 했습니다. 저희 부부가 처음으로 같이 새 집을 구해본 경험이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지금까지 모든 가전과 다 옵션으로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새 집을 결정한 이후에 각종 가전 가구들 보러 다니기도 하고 또 인테리어도 생각해보고 이러느라 좀 바쁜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런 과정들을 하나하나 좀 영상으로 담아볼까 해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 don't need a club, got our own groove. Coming at the same time, yeah. You don't got the time for us.